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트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저희가 트릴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알고 있기를 바로크 음악 같은 경우에 이제 위에서 많이 트릴을 하고 고전으로 넘어가고 낭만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트릴을 아래서 이렇게 한다고 많이 배워왔어요. 이제 그렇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옛날에 하던 전통이다 이렇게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떤 이유로 그렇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고요. 단지 그냥 트릴을 어디서 하는 게 중요하다기보다는 그렇게 변화되는 과정 속에서 음악이 어떻게 다르게 변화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주제를 한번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네, 저희가 트릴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장식음이나 꾸밈음이라고 한국말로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음을 정말 꾸며주는 그런 도구로서 하나로 저희가 이제 인식을 하고 있는데 사실 어느 정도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이 트릴이나 꾸밈음에 대한 인식은 굉장히 좀 우리가 많이 연주하는 낭만 음악에 조금 더 맞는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바이올린 곡으로 예를 들면 이제 뭐 브루흐 콘체르토라든지 드보르작 콘체르토라든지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선율이 흘러가는 부분이 있는데 뭐 이런 부분이거나 아니면 드보르작 콘체르토에서 이런 부분들처럼 선율선이 흘러가고 있는데 그 부분을 꾸며주는 그런 기능으로서 저희가 많이 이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저희가 또 즐겨 연주하는 생상 콘체르토 3번 같은 경우에 보면은 오케스트라 파트가 연주를 하는 동안에 바이올린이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음으로 연주를 하는 부분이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그 낭만 음악이나 저희 차이콥스키라든지 그런 음악들을 할 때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그 뜻으로 트릴을 처리하셔도 전혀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저희가 이제 바흐를 연주한다든지 바로크 음악들이나 고전 시대 중에서도 하이든이나 모차르트 아니면 베토벤의 그런 초기 작품들 그런 거를 연주하게 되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생각하기에 바로크 음악이라기보다 훨씬 더 그 이전 세대의 음악은 정말 음악이 말 그대로 하나의 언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언어다 보니까 말을 할 때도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의 강세를 두잖아요. 내가 원하는 것은 이거야. 아니면 내 이름은 정진희입니다. 이런 식으로 불필요한 그런 수식어들은 그냥 지나가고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어떤 단어나 동사나 그런 데도 저희가 강세를 넣듯이 작곡자가 생각하는 그런 중요한, 주로 아마 화성적인 이유일 거예요. 그런 부분들의 트릴을 아마 집어넣게 되는데 결국에 여기서 이제 바로크 시대 음악의 트릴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C major에서 도미솔이라는 이제 화음 같은 경우에 솔에 이제 트릴이 붙었다고 가정을 하고 라라는 음을 처음에 하게 되면 이제 도미라 이렇게 울리게 되는데, 그랬을 때 오는 그런 비화성적인 느낌에서 그거를 해결해주는 그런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긴장 이완 아니면 대립과 해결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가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서 보다 보면 갈등이 많으면 많을수록 재밌잖아요. 악당이 힘이 있을수록 영화가 재밌고, 드라마도 어떤 사건이 조금 더 극단적으로 나올수록 그걸 해결되었을 때 저희가 더 기쁨을 많이 느끼듯이, 그런 의미에서 트릴을 생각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작곡자가 생각하는 어떤 그런 중요한 부분들에 트릴을 집어넣었을 텐데, 처음에 트릴을 위해서 함으로써 그 화성에서 벗어나는 음을 이제 연주를 하게 되는 건데, 그러면서 이제 불협화음이 처음에 강렬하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이제 그러고 나서 해결되었을 때 오는 그 쾌감이라고 해야 될지 즐거움이라고 해야 될지, 그걸 통해서 작곡자들이 조금 더 이 부분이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야 라고 생각하는 거에 조금 더 뜻을 담고 트릴이라는 걸 좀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가 많이 공부하는 바흐의 그런 무반주 곡들이나 모차르트, 하이든 같은 곡들을 다시 한번 보시면, 제가 아까 좀 설명해 드렸던 브루흐나 드보르작 같은 곡들과 달리 어떤 특정한 부분들, 어떤 특정한 음에 트릴이 붙어 있는 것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화성적으로 그 부분들이 되게 dominant나 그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부분에 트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아주 솔직하게 저희가 어떤 그런 화성적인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공부를 하더라도 작곡자가 여기는 뭔가 중요한 부분이야 라고 사실 생각을 했으니까 그 부분이 뭔가 소중하니까 꾸밈음, 트릴 이런 걸 집어넣게 되잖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소중하니까 화장을 하고 좀 우리를 꾸미고 하듯이 어떤 이 부분이 굉장히 소중하니까 그런 부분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화성적인 어떤 지식이 없다고 하더라도 아, 이 작곡가가 여기를 이렇게 써놨네 하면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연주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부분에 조금 더 강하게 트릴을 조금 더 부딪히는 그런 효과를 주시면서 연주를 하시고, 대개 phrasing이 그 부분을 향해서 조금 더 움직임이 있거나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이완이 된다거나 그런 부분들을 아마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시면서 연주를 하시면 좋은 트릴 처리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음악이 이제 시대적으로 뒤로 흘러갈수록 원래 음악이라는 게 어떤 말을 표현하고 내가 어떤 메시지를 표현하는 부분에서 조금 변화되어서 조금 더 멜로디가 중요해지고 감정이나 어떤 분위기를 표현하는 부분이 조금 더 중요해지면서 아까 얘기했던 그런 정말 음들이 정말 흘러가는 부분의 장식으로서의 그런 트릴로서의 이제 기능이 조금 옮겨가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 그런 곡들이 이런 시대적 흐름 안에서 어떤 부분에 있는 곡인가, 이 사람이 생각하는 음악적인 아이디어나 아니면 이 사람이 드러내고자 했던 그런 음악이라는 게 어떤 건지 조금 더 생각을 하시면서 접근을 해보시면 조금 더 깊이 있는 음악을 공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흔히 공부하는 모차르트 4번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저희 첫 부분에 악보에 미렐렐레렐렐레 이런 부분이 있어요. 거기 악보에 보면 레가 있고 미가 이제 꾸밈음으로 붙어 있는데 저희가 여기서 일단 고민에 한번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꾸밈음을 저희가 박의 앞에 붙일 것이냐 아니면 정박에 붙일 것이냐 하는 어떤 그런 선택이 이제 오는데, 여기서 이제 연주자들마다 이제 생각하는 해석이 조금 갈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D major이기 때문에 그 레가 더 중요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미라는 음을 장식음으로 처리해서 박자 안쪽에 집어넣어서 미렐 렐레렐렐레 이런 연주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처음에 이 D major라는 거를 더 강조해주기 위해서 그럼 이 미라는 비화성음이 조금 더 중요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연주자들은 이제 그 미라는 음을 조금 더 정박에 집어넣어서 D major 코드랑 E를 부딪히게 해서 미렐렐레렐렐레 이런 효과를 내서 불협화음에서 오는 해결을 더 강조하는 해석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악보에 한 55마디 정도 같은 부분을 보면은 cadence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dominant를 보여주고 이제 해결이 되는 그런 부분들에 보면은 항상 모차르트 경우는 여지없이 그런 부분들에 이제 트릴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부딪히는 부분을 더 강조해서 연주할 수 있는 그런 초이스들이 있고요. 어떤 사람에 따라서는 이게 순차적으로 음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너무 방해하고 싶지 않아. 그래서 이렇게 연주를 처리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는 조금 더 melodic한 어떤 흐름을 중요시할 것이냐, 아니면 나는 이런 화성적인 거에 더 중점을 두어서 부딪힘을 더 보여주고 싶어, 이런 음악적인 취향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해석이라고 해야 될지, 이제 그런 부분에 따라서 이제 음악을 만들어 보시면 재밌는 해석을 많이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흐의 파르티타 1번에 나오는 이제 알레망드 같은 경우에 저희가 곡 시작하고 두 번째 마디에 솔에 이제 트릴이 붙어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바흐도 위에서 아마 트릴을 하는 거를 조금 염두에 둔 것 같이 느껴지는 게, 멜로디 라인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희가 윗 트릴음부터 하게 되면서 이러면서 선율적으로 이제 순차적인 진행이 되게끔 자연스럽게 이렇게 흘러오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도 이제 아래서 할지 위에서 할지를 판단하는 그런 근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트릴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들을 좀 나누어 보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은 거는 트릴을 꼭 위에서 해라, 아래서 해라, 아니면 이건 꼭 어떤 스타일로 해야 한다, 이런 거를 말씀드리는 것보다 저희가 바이올린을 하는 입장에서 단선율 악기이다 보니까 화성적인 지식이나 이런 게 좀 많이 부족하기 쉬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서 이 곡에 대한 화음에 대한 그런 공부라든지 아니면 단지 그런 음을 내는 거를 떠나서 그냥 그 옛날에서 오던 그런 스타일의 그런 변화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양식들의 변화나 아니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음악에 대한 그런 생각들이 변하는 것에 대한 그런 생각들을 좀 해보면서 음악이 조금 더 깊이가 생기시고 악기에서 가지기 힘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공부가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